예루살렘이 바벨론의 포위가 된 지 일 년 칠 개월 만에 함락이 되었습니다. 오늘 정확하게 날짜가 나오죠. 시드기야 왕 제구 년, 그 다음에 십 년째 될 때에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 일 년 칠 개월 동안 포위망에 이렇게 묶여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 무너진 후에 바벨론의 점령군들이 들어가서 중문에 앉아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거는 예루살렘을 이제 실질적으로 다 장악을 해서 지배하기 시작했다 하는 이야기죠. 자, 이때 왕은 어디 있었나요? 왕은 어디 있나요? 또 왕을 다그치면서 끝까지 여호와의 도성을 지켜야 한다고 이야기했었던 또 고관들은 또 어디 있나요? 어디에 있습니까? 예, 야밤에 도주했습니다. 샘문을 통해서. 성경에 보면 이렇게 샘문 이렇게 나오지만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알죠. 개구멍으로 빠져나간 거예요. 개구멍으로 빠져나가서 광야 쪽으로 도망을 갑니다. 아라바 광야 쪽으로 도망을 가다가 예, 뒤쫓아온 바벨론 군대에게 여리고 평지에서 잡혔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 앞으로 호송되는 장면이 앞에 나옵니다. 우리가 지형을 좀 이렇게, 이렇게 그리, 머릿속에 그리고 하면 예, 이 내용이 얼마나 비참한 내용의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게요. 이 아라바 광야는 어떤 곳이냐 하면 이스라엘의 지도를 놓고 보면 오른쪽에 유다의 요단강을 건너서 광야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광야 쭉 내려가서 광야로 가고, 그래서 사람들이 예, 눈을 피해서 도망갈 때 제일 많이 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사울 왕에게 쫓기던 다윗이 숨어 있었던 곳이 아라바 광야입니다. 예, 그러니까 도망갈 때 제일 먼저 생각해내는 곳이겠죠. 자, 그리고 그곳이 이제 멀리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곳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도망을 나와서 예, 아라바를 향해서 도망을 가려고 하다가 여리고 앞에서 잡혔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여리고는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해바다 바로 위쪽에 있고요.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첫 번째 성읍입니다. 예, 그리고 그것도 굉장히 요충지라고 하는데요. 이 사해바다가 세계에서 수면이 제일 낮죠. 세계에서 수면이 제일 낮습니다. 해발 얼마나 되나요? 예, 딱 수면 높이가 해발이니까 예, 여기 도봉산이 해발 칠백 미터가 좀 넘거든요. 해발 마이너스 사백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곳보다 훨씬 아래죠. 그러면 예루살렘은 어디, 어느 정도 되느냐? 예루살렘은 해발 칠백구십 미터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도봉산 꼭대기에 예루살렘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리고에서 여-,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 사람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예, 거의 해발 마이너스 사백에서부터 칠백 미터가 넘는 곳으로 올라가면 그 높이 차이가 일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올라가면서 꾸준히 올라가면서 그 높은 곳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요, 하늘에 닿아 있는 하나님의 도성을 바라보는 것 같았을 거예요. 그와 같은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여호와의 도성이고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곳이고 임재하는 곳이다. 그러니 이곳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멸망하지 않는다. 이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실제로 무너졌고요. 그곳을 지키겠다 했었던 왕과 고관들은 개구멍으로 빠져나가서 예, 어디까지 떨어집니까? 여리고 있는 곳까지. 그래서 거의 해발 마이너스 사백 미터 있는 곳까지 추락해 내려가면서 그곳에서 잡혀서 결국에는 예, 이방인의 왕 앞에 끌려갔다. 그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추락, 그걸 갖다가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도망치다가 잡힌 유다의 왕, 마지막 왕이죠. 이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앞으로 잡혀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본문에 보니까 직접 신문을 받게 되는데, 예, 그가 정말 혹독한 아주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거든요. 예레미야가 끊임없이 얘기했었던 것이죠. 내가 항복하면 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예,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다 죽였고요. 그 다음에 그가 보는 앞에서 그의 고관들을 다 죽였고요. 그리고 나서 그의 눈을 뽑아서 쇠사슬로 묶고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예, 가장 비참한 상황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비참한, 그 당시에 왕이 예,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비참함. 예루살렘의 멸망의 역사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계속 멸망할 것이다, 멸망할 것이다, 멸망할 것이다 하다가 드디어 오늘 멸망을 했는데, 오늘 멸망한 이 예루살렘을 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우선되어야 하는 것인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우리가 믿고 있는지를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요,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항전하고 있었던 사람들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했을까요? 다들 순교자의 심정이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일 년 칠 개월 동안 포로로 이렇게 쫙 저기 포위가 되어 있고요. 그곳에 사람들이 드나들 수가 없어서 예, 예레미야가 갇혔었던 그 구덩이가 뭐라 그랬어요? 마른 우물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성 안에 이제 물도 없는 거예요. 왕자의 우물이 말랐으니 우물, 저 성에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이제 다 최악의 상황으로 가고 있음에도 그들이 스스로 성문을 열지 않았어요. 어마어마한 용기 아닙니까? 어마어마한 용기고요. 그리고 그들이 믿고 있었던 것이 뭐냐? 예루살렘은 절대 멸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 도성은 절대로 멸망하지 않는다. 그들의 믿음은 아주 강했고요. 목숨을 걸었었다는 것이죠. 일 년 반이 넘는 동안에 음식도 떨어지고 우물도 마르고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비참함 속에서도 그들은 뭘 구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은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들어주시질 않았단 말이에요. 예루살렘이 결국엔 멸망했습니다. 무너졌고 불타버렸다는 것이죠. 왕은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죽었고, 죽어가고 그 다음에 그의 왕자들은 다 죽어버리는, 과연 예루살렘을 끝까지 사수했었던 이 사람들, 정말 믿음은 목숨을 걸었었던 그 믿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한테, 이 사람들인데 도대체 이 사람들이 뭘 잘못한 거예요? 뭘 잘못해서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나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 예루살렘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성전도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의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이지, 여호와께서 버린 도성은 더 이상 성전이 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곳은 더 이상 교회가 될 수 없다 하는 이야기이지요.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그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다 버렸어요. 오로지 예루살렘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었고요. 오로지 예루살렘의 성전이 있고 그곳에 어마어마하게 화려한 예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웅장함, 그죠? 솔로몬이 지었었던 그 금으로 다 금박되어져 있는 그 화려한 성전, 그 웅장함. 그래서 유럽에 이렇게 여행을 갔다 오시는 분들은 저는 한 번도 못 가봐서 모르겠는데 뭐 엄청난 성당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면 정말 믿음이 생긴답니다. 예, 그 높은 천정을 보고 스테인드 글라스를 보고 해래도 좋은 날 빛이 들어오면 없던 믿음이 생긴대요. 그 믿음이 우리를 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류의 믿음이 우리를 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믿음이 너무나 강력해서 목숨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정말 오늘 본문이 가장 아이러니한 게 뭔 줄 아십니까? 도성을, 하나님의 도성을 지키겠다고 목숨을 걸었었던, 그리고 그것을 가장 신뢰하고 있었던 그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불타는 그때에 구원받는 이들이 또 생기더라 하는 거예요. 구원받는 이들이 또 생기더라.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뭐냐? 여호와의 말씀과 여호와의 의도가 당시 예루살렘 성을 지키고 있었던 이들의 믿음과 같지 않았었다는 거예요. 이게 두려움이죠. 우리가 목숨을 걸고 지키고 우리가 정말 신앙을 지키려고 어려운 가운데 예, 이렇게 예배하지만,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고 성전만 섬기는 모습이 당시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면서 한국교회도 바라보고 우리의 가정교회도 바라보고 나의 믿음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혹시 예루살렘을 믿고 예루살렘 성전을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과연 우리는 예루살렘과 여호와의 말씀 중에 그 어떤 것에 더 잘 집중하고 믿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떠난 예루살렘이 불타는 장면, 예, 얼마나 비참한 장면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떠난 예루살렘이 불타는 장면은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사건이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사건. 말씀을 떠난 강한 믿음의 소유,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은 불타고 무너져서 멸망했지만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들이 지키고자 하던 예루살렘은 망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고 계시고 우리를 이끌고 계시다는 것이죠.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도 한국교회도 굉장히 많은 기록들을 자랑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가 있고 세계의 십 대 교회 중에 몇 교회가 한국교회가 들어가 있고 가장 많은 수로 예, 성도의 수가 늘어났었고 인구의 몇 프로가 기독교인이고 그 다음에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선교를 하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교회들을 이곳에 짓고 있고 재정의 규모도 굉장히 탄탄해지고 그리고 나가서 한번 보십시오. 가장 요지요지에 교회가 없는 곳이 없고 화려한 교회들이 차고 넘칩니다. 빠르게 타이틀을 탈환하고요. 타이틀들을 세우고요. 그 부흥에 우리가 굉장히 자신 있어 한다는 것이지요. 근데 현실은 어떤 줄 아십니까? 그 화려함 가운데 소금의 역할은 점점 잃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소금의 역할, 빛의 역할은 다 잃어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오히려 교회 안에 있는 이들은요, 날로 날로 자부심이 늘어나요. 어떤 자부심인 줄 아십니까? 세상은 다 떠났지만 우리는 남았습니다. 예. 세상은 다 하나님을 버리고 돌아갔지만 우리는 교회 안에 남았습니다. 이것을 혹시 자랑하지 않나요? 그리고 그 자부심 어마어마해서요, 세상 밖을 예, 타부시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에 너무너무 익숙해져 있는 것이 한국교회입니다. 왜요? 우리는 선민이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들이니까 우리끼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진 않은가요? 어렵고 힘든 시대에 우리가 교회를 지키고 있는 이들 아닙니까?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에도 살아남지 않았습니까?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정말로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갖다가 증명하는 것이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선명해졌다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선명해졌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멸망했다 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믿었었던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일 년 동안, 일 년이 넘는 세월 동안에 포위돼가지고 굶어 죽어가는 자녀들을 보면서도 지킨 성이란 말이죠. 근데 그 성이 무너질 때에 여호와의 살아계심이 드러났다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뜻을 거절하고 또 항복하기를 거절한 왕들이 다 죽어나가는 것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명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함입니까? 근데 그 비참함 속에 구원이 있었어요. 그 비참함에 구원이 있다는 것이죠. 이 본문에 보면 그 악한 바벨론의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세요. 뭐라고 하느냐 하면 성에 남아있는 사람들, 성에 남아있었던 사람들, 그 다음에 미리 항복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가요? 바벨론으로 끌고 갔대요. 성에 남아있었던 사람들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내가 선택할 수 없었던 사람들, 연약한 이들, 그 사람들은 누구와 비슷하냐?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광야에서 하나님을 배신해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유리하다가 다 죽어나갈 때에 그때 미성년자들처럼, 예, 그런 사람들과 그 다음에 미리 하나님 앞에 예, 말씀을 따라서 항복했었던 사람들은 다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곳에 가면 너희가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그 슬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은혜의 팔이 굽지 않았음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그곳에서 정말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들에게 예루살렘을 맡깁니다. 예, 유다를 맡긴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포로가 된 사람들이 이제야 알게 된 것이 있어요. 뭘, 뭘까요? 튼튼하고 단단한 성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이 아니라 우리의 회중의 모임들이 아니라 화려한 교회가 아니라 제도가 아니라 말씀 앞에 선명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말씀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전, 하나님의 백성들의 성전이라는 것은 크고 강한 벽이 아니라 성벽이 아니라 그들이 누리는 힘이나 권세나 그 다음에 수많이 저 채우고 있는 그 재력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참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지키는 성벽이 되어지신다는 것이죠. 강하고 큰 돌 성벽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그 다음에 화려함이 예루살렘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은 성벽이나 권세가 아닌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이기에 멸망의 사건과 함께 또 다른 사건을 오늘 본문이 얘기해 주는데 뭐냐? 구원받은 사람들을 갖다가 소개해 줍니다. 그게 누구냐? 그동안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려고 해서 교회 안에서 핍박받고 있었던 예레미야예요. 멸망당하는 날 그가 해방됩니다. 오히려 예레미야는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을 함락할 때 해방됩니다. 예레미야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날 그가 해방된다는 거예요.
성에 있었던 사람들, 항복했었던 사람들은 다 목숨을 구합니다. 또 한 사람이 약속을 받습니다. 그게 누구냐? 에벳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살폈었죠. 예레미야를 갖다가 고관들이 예, 왕자의 우물에다가 빠쳤을 때 시드기야에게 목숨을 걸고 가서 이야기해서 예레미야를 건져온 누구예요? 구스 출신 에디오피아 사람 이방인 내시 에벳멜렉. 그에게 여호와께서 약속을 주세요. 함락되기 전에 이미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이 말씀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아이들이 읽었었던 말씀이죠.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를 반드시 구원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는 가운데 내가 칼에 너가 죽지 않게 할 것이고 내가 너를 반드시 지켜줄 것인데 이게 뭐래요? 노략물과 같을 거라는 거예요. 노략물. 아니, 나라가 망했는데 무슨 노략물이 있어요? 노략물은 누구에게 주는 거예요? 승리한 장군에게 주는 거예요. 네가 승리했어 라고 하는데 따라 나오는 부산물의 상, 상들이 그걸 노략물이라고 한단 말이죠. 이 에벳멜렉이 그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에서 네가 믿음을 지키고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그 선물이 뭐예요? 그 상이 뭐예요? 그게 바로 너를 구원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너를 구원할 것이라. 뭐 때문에요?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라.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라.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예루살렘 성벽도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 건물도 아니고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여호와를 믿는 것이 구원의 길임을, 세상 사람들이 다 눈에 보이는 이들이 멸망당하는 그 순간에 노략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물이 성, 성, 저 생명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이죠. 장수들에게, 승리한 장수들에게 주어지는 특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때 고난받고 힘들어하던 그 믿음을 따라간 사람, 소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했었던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뭐예요? 노략물과 같이 주신 선물이 뭐예요? 그게 바로 승리라는 거예요. 노략물이라고 하는 것은 네가 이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했고 네가 이겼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이 모두 망할 때에 에벳멜렉이 승리한 것이고요, 예레미야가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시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라. 예루살렘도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도 아니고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라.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임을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제도보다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건물보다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하고 있었던 습관보다 우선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린 정직해야 됩니다. 어디에요? 말씀 앞에. 그래서 정직해야 하는 거예요. 제도 앞에 정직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우리의 습관 앞에 정직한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정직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시기를 소원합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 정말 이 코로나 때에 생존한 성도들은 상 받아야 됩니다. 예, 아직도 믿음을 잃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든지 믿음 생활을 지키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지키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들어 많이 알아서 많이 외우는 것. 왜 외워야 돼요? 지키려고. 왜 많이 읽어야 되는 거예요? 지키려고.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될 길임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 성벽과 예루살렘의 성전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눈에 보이는 모든 이들이 다 멸망하는 그때라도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하신다고요? 전리품과 같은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선물임을, 우리의 구원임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흘러가지 마십시오. 흘러가지 마십시오. 세상에 흘러가지 마십시오. 습관에 흘러가지 마십시오. 제도에 흘러가지 마십시오. 우리는 끊임없이 어디를 바라봐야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너무나 우리가 주변에 가까이 두고 있어서 가볍게 여기고 하찮게 여기고 무시하고 마치 예루살렘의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갖다가 학대하듯 그렇게 학대하고 관심 없는 말씀에 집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멸망 가운데서도 은혜를 놓지 않으시는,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전리품들을 얻는, 누리는 그 항복했었던 이름 없는 수많은 백성들과 에벳멜렉과 예레미야와 같은 그런 은혜가 저 여러분들과 또 가정에 풍성히 임하시기를 소원합니다.